굉장히 쫄깃하면서도 부드러운 식감이 절묘하게 공존한달까요?
그냥 이렇게 녹아내리는데요, 입안에서.
그러니까 또 술 생각나네.
이게 그 뭐라지?
아유, 아침부터 이래도 되나?
이게 전이라 그래서 약간 뭐 전 같으면 밀가루 막 이런 게 좀 씹혀야 되는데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없고 그냥 이렇게 입에 넣으니까 이렇게 다 으스러져서 이렇게 녹아버리는데요, 다. 그래서 마지막에 문어만 딱 남아있는 입안에.
동해 최북단의 땅 고성. 새벽에 나간 배들이 매일 오전마다 경매를 한다니 지나칠 수 없지요.
여기가 고성 대진항이에요.
대진항.
대진항이 우리나라에서 문어가 제일 많이 나는 데인데, 예, 그것도 뭐 문어 다리 하나가 이만큼.
아, 여기가 제일 많이 나는 정말?
왕문어, 대왕문어. 얘기하자마자 저기, 이야, 저 경매하는 거 아니야, 저기. 오, 오,
와. 오.
오, 오.
야.
놀라지 마십시오. 괴 생명체가 아니라 문어입니다.
살짝 들어서 어떻게 생겼나 한번 머리를
머리를 들어야 돼, 머리를.
한번 들어보자. 씨.
오, 오, 됐다, 됐다. 우와.
이게 무게가 무게 한 30kg 넘는 것 같은데? 30kg가 뭐야?
오, 야, 너 이렇게 큰 건 처음 보네. 이 정도면 몇 킬로 돼요?
28kg 이상이요. 한 27kg 될 것 같아. 30kg 좀 안 될 것 같은데.
야, 이거 다.
가정집에서는 안 사가지고
그죠? 근데 이런 거 사셨다가 차라리 이런 거 사시고 얼려두시면은 계속 드실 수 있어요.
아유, 이거 한 3년 먹어야 돼. 이거 너무.
그죠? 근데 얼려두시면 계속 드시니까.
3년.
고성 문어의 위용이 이러할진대 안 먹어볼 수가 있나요?
저 동해안 와서 문어 안 먹으면은 뭐 하나 빠치고 가는 거니까.
예. 예.
이 집이에요.
네, 근데 문어하는 집 같지 않고 <laughs> 약간 무슨 카페, 커피 파는 카페 같은데요?
문어는 그냥 삶아서 기름장이나 초장에 찍어 먹는다는 고정관념은 과감하게 버려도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휴, 근사하다, 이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예, 안녕하세요.
야, 여기 뭐 view가 끝내주는데요?
예. 이건 뭐, 여기는 뭘 먹어도 맛있겠네.
야.
근사하네. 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이 밥도 이렇게 이제 바다 쳐다보면서 먹어요?
네.
이 아이디어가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여기 뭐 먹어야 돼요?
메뉴가 여기?
문어국밥이요?
네.
아, 여기 메뉴 있었네요.
아, 문어 국밥하고 난 문어 전은 처음 들어봤는데.
초회.
전? 초회? 이거 그렇게 주십시오.
예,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예, 예. 근데 난 여기 게스트들 모시잖아요.
네네.
<clears throat> 남성분들 오면은 약간 좀 짜증나. 약간 좀 짜증나.
아, 예. 저는 기쁜 마음으로 왔는데.
잘생기고 뭐 체격 좋고 크니까 영 내 가치가 좀 떨어지는 것 같고. <laughs> 워낙에 월등한 사람들이 오니까 좀 위축되네.
그 중에 제가 어느 정도, 예, 상이죠.
아니, 상이지, 상.
예. <laughs> 선생님도 제가 본 어르신 중에 제일 연세 딱 이렇게 하면은 제일 상이시죠. 상이시죠.
근데 내 지금 류진 씨 보고 약간 아니, 내가 좀 뭘 잘못 생각했다 싶은 게 조금 과묵할 것 같이 생각됐거든.
예. 아, 예. 그런 얘기 많이 들었죠.
근데 안 과묵하네.
그게 이유가 있어요. 예.
무슨 이유가 있어?
제가 데뷔했을 때는 저조차도 말이 별로 없었고, 이제 외모적으로도 이제 약간 좀 까탈스럽게 생겼다는 얘기를 들어가지고 이제 촬영장을 가면은 사람들이 저한테 말을 안 걸어요. 그러니까 뭐, 예.
아, 그럴 정도였어요?
이게 어느 순간 한 2년, 3년 그렇게 되니까 제가 연기하기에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아, 내가 이래서는 안 되겠다. 내가 먼저 다가가야겠다. 그래가지고 이제 뭐 그때부터 이제 약간 제 성격이 좀 바뀌기 시작한 것 같아요.
잘 삶은 문어 다리살의 업그레이드, 고성의 다크호스로 떠오른 주인장의 실력 한번 볼까요?
여기 초입니다.
아, 이게 초회구나.
예.
얇게 저민 문어 숙회를 초육수에 자박하게 담근 문어 초회입니다.
그래서 오이랑 미역이랑 그냥 싸서 먹거든요.
그냥 안 찍어 먹는 거예요?
담백해서. 네네. 예, 원래 그렇게 제가 만든 음식.
이 집은 문어를 큰 거 쓰네.
그러니까 이게 굵기잖아요, 지금 이만한 게.
응.
<laughs> 모양새만큼이나 맛도 일품일지 궁금한데요.
요것만 한번. 어우, 이거.
괜찮아요?
네.
응.
양념장 따로 없어도 간이 아주 적당합니다.
맛있네요.
근데 초가 과하지 않고 아주 딱 적당해요.
이게 초회잖아요, 초회.
네.
약간 그 새콤한 맛이 이렇게 약간 좀 스며 있는 것 같아요, 문어에. 요렇게만 먹어도 간이 부족하진 않은. 예.
아, 그렇죠. 근데 이게
그래서 잘 넘어가는. 예.
이 안에 이미 간이 돼 있는 거지. 요 국물에 간이.
예. 예. 이게 지금 여기 <clears throat> 동해안 식당에 있어서 그렇지 이게 진짜 고급 레스토랑에 가면 엄청 고급 요리처럼 보일 것 같은.
야, 이렇게 먹으니까 술 생각난다 또.
생미역이 아니라 한번 삶은 미역이랍니다. 뻣뻣하지 않고 부들부들해서 쫄깃한 문어와 제법 잘 어울리더군요.
근데 문어는 살짝 삶고 이 미역은 푹 삶았네.
같이 먹으니까 훨씬 맛있는데요.
얇게 저민 오이까지 더한 삼합이면은 그야말로 맛의 변주가 일렁입니다.
미역하고 이 회는 좀 부드럽잖아요. 거기에 이제 식감이 너무 없으니까 오이를 좀 넣은 것 같아요. 아삭아삭하는 맛이 좀 나라고.
문어가 아주 부드럽네. 응? 사장님 이거 어떻게 삶아야지 이렇게 부드러워요?
너무 부드러운데?
연구에 연구를 거듭한 문어 초회의 비법, 백반기행에서 최초로 공개합니다.
이것도 삶았다가 삶아서 벗겨보기도 하고 그랬는데 삶으면 이게 이렇게 가래떡처럼 이쁘게 나와야 되는데 삶으면 이거에 대한 물이 빨간 물이 여기 다 물들어요. 이게 보기도 안 좋고.
껍질을 다 벗긴 문어는 부위와 크기에 따라 삶는 시간이 다른데요. 최상의 식감을 내기 위해서랍니다.
이거 못해가지고 한 150kg는 저희가 손해보고 버렸어요. 한 일주일에 한 네다섯 마리 잡다 보니까 그만큼 노하우가 늘었어요. 지금.
자, 갖은 고생 끝에 탄생한 두 번째 요리. 이 또한 난생 처음 보실 겁니다.
전 나왔습니다.
전 들어가는구나. 문어 전이구나.
아,
고성 문어전입니다.
나는 이 저기 문어전이라고 그래서 요거를 왜 껍데기 입혀갖고 요거 하나씩 하나씩 전 부친 건 줄 알았더니
아, 그 생선 전 같. 아,
네.
이렇게 생겼네.
문어 부침 그런 거야?
그런 거죠?
부침개 같은 거잖아요.
네. 여기.
문어 피자?
옥토퍼스 피자네.
이게 부침.
<laughs> 그런데 유진 씨의 칼질이 영 어설픈 게 화려한 입담에 못 미치는 것 같지요? <laughs>
야, 잘못 잘라갖고 다 망가뜨리네.
아유, 이게
이거 너무 작게 썰면 부스러져.
예, 저기 뭐야, 요 정도.
이게 오케이, 오케이. 이거 하나 먹어.
예.
문어 고명 잔뜩 올린 문어전이 얼핏 보기엔 평범한 부침개 같은데요. 굉장히 쫄깃하면서도 부드러운 식감이 절묘하게 공존한달까요?
그냥 이렇게 녹아내리는데요, 입안에서.
그러니까 또 술 생각나네.
이게 그
아유. 아침부터 이래도 되나?
이게 전이라 그래서 약간 뭐 전 같으면 밀가루 막 이런 게 좀 씹혀야 되는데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없고 그냥 이게 입에 넣으니까 이렇게 다 으스러져서 이렇게 녹아버리는데요, 다. 그래서 마지막에 문어만 딱 남아있는 입안에.
숙주, 파. 그러니까 이게 문어하고 계란하고 이걸 보니까 정말 이 경쟁력 있는 한국의 전을 확인할 수가 있네요.
네. 야, 요거 진짜 특이하다.
오,
전이라 그래가지고 또 모양만 전이지 진짜 그 뭐라 그러지? 뻑뻑하지 않게 넘어가니까 소화도 잘 될 것 같고.
그간의 오징어 파전과는 달리 아삭한 숙주와 문어가 고소한 기름을 적당히 머금어 그 풍미가 이를 데 없더군요.
여기 서울 지점은 안 냅니까? 저녁 8시에 뭐 요거 한 장 먹으려고 여기까지 올 수는 없는 거고.
때마침 국밥이 나옵니다. 자, 국밥에 문어를 얹어낸 모양새 좀 보십시오.
아, 요 문어가 위에 깔렸네. 위에 덮었어. 덮밥처럼.
네.
이 음식은 이렇게 순서가 있어요. 이럴 때는 이제 국물 먼저 먹어보고 위에서부터 차근차근 먹어보고 나중에는 이제 양념해서 먹어보고.
아, 차근차근. 국물 먼저 마셔볼까요?
하이, 주당들은 공감하고도 남을 맛이더군요. <laughs>
어떠세요?
술 생각나네.
숙주 맛이 확 느껴지는데?
국물 맛이 자연에서 오는 음식 재료의 조합에서 오는 맛인 것 같아요. 이 맛을 리드한 건 역시 문어고 찝찝하면서 단맛이 슬쩍 나고.
간이 전혀 부족하진 않아요. 그죠? 예.
예, 안 부족해. 이제 건더기 한번 먹어봅시다. 이거를 샤브샤브 하듯이 숙주나물하고 같이 해서.
네, 솔직히 숙주와 문어의 조합이 이럴지는 전혀 몰랐습니다.
이게 초회랑은 좀 틀리죠? 이게 예.
많이 틀려요. 음식 맛이 이렇게 튀는 맛이 없고, 응? 잔잔하다 그런 맛이 그냥.
그리고 문어도 예, 숙회보다는 조금 씹는 맛이 있고,
아까 이거 숙회보다는. 하면서 국밥이니까 뭐 밥이 있겠지. 밑에 밥 나오네.
저는 그냥 섞어서 예.
그냥 3층이네. 문어, 그 다음에 숙주, 그 밑에 밥.
국밥이니까 저는 이렇게 섞어 먹을게요. 손에.
이제는 뭐.
국밥은 밥을 떠봐야 비로소 그 진가가 드러나는 법. 문어 삶은 물을 버리지 않고 육수로 쓴다는데 달달한 밥알 사이사이 감칠맛이 가득 배더군요.
이런 국밥 맛은 진짜 난 처음 먹어보네. 응? 다른 국밥은 막 여기 요란하게 먹으면 많이 들어가는데 이 집은 숙주밖에 안 들어갔어. 밥하고 문어하고.
깔끔해서 좋은데요?
맛도 맛이지만 후루룩 국밥 한 사발 같이 들이키기 좋은 사람이더군요, 류진 씨는.
근데 얼굴이 잘생기면은 그 맞는 역할이 한계가 있는 거 아니야? 이 마스크로 무슨 뭐 변강쇠 이런 거면 안 되잖아.
<laughs> 건강세는 좀 그렇고요. <laughs> 이 외모가 <laughs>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 외모만 보고 봐서는 이제 감독님들이 이제 그런 역할은 안 주시고 약간 도시 남자 같은 그런 뭐 샌님 역할 뭐 이런 것만 시키죠.
근데 앞으로도 그러면 계속 그런 역할이 계속 되겠네.
근데 이제 어느 정도 뭐 나이도 있고 하니까 그런 역할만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타짜 있잖아요, 타짜. 타짜 같은 거를 예로 들면은 아니 근데 거기서 <laughs> 아니 거기서 여러 가지 역할이 있잖아요.
타짜 안 어울려.
근데 거기서 제가 뭐 아귀나 막 그런 역할은 할 수 없겠죠. 근데 뭐 그 조승우 씨가 했던 그런 역할이나 이런 거는 저도 뭐 할 수 있는 역할이 아닌가. 그러니까 하나 써주세요. 그러면 역할에 맞는 거.
<clears throat> 우리 지금 타짜 4편 만들고 있는데 5편 한번 생각해 볼게요.
고성 바다에 봄을 알리는 문어꽃. 바다 좋고 음식 좋고 주인 품성 좋으니 투덜대는 분 아웃!